사계절 아름다운 꽃과 식물이 있는 익산 달빛소리수목원에 다녀왔어요. 달빛소리수목원은 이십 년 전부터 전국 각지에서 희귀한 고목들을 옮겨와 이천십팔 년부터 개장한 아담한 규모의 수목원이에요. 작은 규모지만 사계절 꽃과 식물을 가꿔 늘 아름다운 볼거리와 자연 속 힐링을 느낄 수 있는 곳이에요. 수목원 안에는 카페 달빛소리가 있어 커피 한 잔의 여유도 느낄 수 있답니다. 꽃과 식물을 구경하러 수목원으로 들어가 볼까요? 가장 먼저 만난 황순원 소나기 나무예요. 이 나무는 오백 년이나 넘는 마을 수호신 당산나무라고 해요. 나무를 지나 입구로 향하다 보면 동화 속에 나올 법한 오두막집이 보이는데 이 건물이 바로 카페예요. 야외 정원에도 테이블이 마련되어 있는데 주변을 감싼 자연과 잘 어우러졌어요. 카페에서 음료를 사면 입장료는 따로 내지 않아도 돼요. 카페 아래에 동백길이 있어서 내려가 봤어요. 계단 양 옆으로 손바닥만한 큼직한 동백이 가득했는데 정말 예뻤어요. 동백 계단길에서 이어지는 오두막집 앞 정원에는 철쭉이 피어나고 있었어요. 이곳의 시그니처 길인 철쭉길도 바로 옆에 있더라고요. 화려한 철쭉꽃이 곧 만개해 인생사진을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철쭉꽃과 어우러진 메타세콰이어 길을 걷는 것도 힐링 그 자체였어요. 걷다 보니 좀 뜬금없는 플라밍고도 만났어요. 그 옆에는 목화나무가 있는데 처음 보는 목화나무가 정말 신기하더라고요. 수목원 안에는 익산시 농촌마을연구회에서 가꾸는 텃밭도 있었어요. 달빛소리 수목원의 시그니처 포토존, 이 층짜리 원두막이에요. 위로 올라가 볼 수도 있는데 핑크빛으로 피어난 홍벚꽃 뷰가 너무 예뻤어요. 카페 내부는 채광이 좋고 클래식하고 앤틱한 인테리어가 따뜻한 느낌을 주었어요. 테라스에서는 겹벚꽃을 바로 앞에서 볼 수도 있었어요. 혹시 벚꽃을 그리워하고 계신가요? 이곳에는 오월, 유월, 칠월 그 이후까지 계속될 다양한 꽃들이 기다리고 있어요. 사계절 아름다운 익산 달빛소리 수목원으로 놀러오세요.